배려가 필요한 사회계층의 주택 마련을 돕는 특별 공급제도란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자격만 갖추면 청약 경쟁 없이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주 로또 청약 열풍이 불었던 강남의 한 아파트에도 특별공급 물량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소 분양가가 십억 원, 게다가 당첨자 평균 나이는 서른네 살에 불과했는데요. 이 상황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조진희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올해 강남권 최고의 로또 분양이라고 불렸던 이 아파트, 뭐 굳이 이름 얘기 안 하겠습니다만 <laughs> 예상대로 치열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평균 경쟁률이 이십오 대 일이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그 가장 인기가 많았다고 하는 육십삼 미터 제곱 같은 경우가 구십 점 육구 대 일로 이제 경쟁 마감이 됐었습니다. 어, 통계적으로 본다면 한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부터 한 강남권의 재건축 단지가 한 열한 군데가 분양이 됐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경쟁률을 평균적으로 봤었을 때 한 삼십칠 점 오 대 일, 그리고 이 근처에 가장 가까웠다고 하는 개포 시영 삼 단지 같은 경우가 한 사십일 대 일이 됐는데 조금 줄어들었긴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중도금 대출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가 작용을 됐는데도 불구하고 높은 경쟁률을 갖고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부의 당첨자 세문조사 방침도 있었고요.
네.
여기에 이제 중도금 대출까지 막혔던 걸 감안하면 흥행에 성공했다, 뭐 이렇게 평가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업계에서의 우려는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유동화 자금이 많이 남아있고 대부분의 일반 시민들하고도 인터뷰를 하다 보면 제일 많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당첨이 되면 어차피 시세 차익을 이미 뭐 돈을 벌고 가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라도 자금 조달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무조건 대고 보자라는 시장 심리가 많이 작용을 했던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편 이제 청약 탈락자 삼만 명이 이제 어디로 쏠릴지도 관심사인데요. 향후 이제 미계약분이나 또 다른 로또 청약에 몰릴 거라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님은 어떻게 전망하고 계세요?
뭐 이미 현실적으로도 나타났습니다. 과, 어, 과천 주공 이 단지 같은 경우가, 어, 과천 시내에서 일 순위 청약이 이제 높, 그 중도금 대출이 안 되는 기준으로 해서 미달이 됐었습니다. 불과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수도권에서 나머지 일 순위 청약이 한 육천 명 이상 몰리면서 미-, 마감 자체를 다 끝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번에 탈락했던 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지방에서 부산, 대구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네.
그래서 대기 인원들은 언제든지 있기 때문에 건설사 입장에서도 공급이 무-, 문제가 되는 것이지 실제적으로 청약자가 없어서 이 시장이 주도되지 않는다라는 걱정들은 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 그 초양극화 현상은 당분간 계속 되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일단 논란이 불거졌던 특별공급제도 보겠습니다.
네.
이른바 금수저들의 편법 청약이다 이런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좀 자세히 짚어볼까요?
우선 가장 큰 문제가 분양가입니다. 뭐 최소 지금 육십삼 미터 제곱 같은 경우를 하더라도 십억이 넘습니다.
네.
일반 서민들이나 직장 그 봉급 그 직장인들 기준으로 해서 모을 수 없는 돈입니다. 그럼 특별 공급 자체에서 이번에 논란이 됐던 것들 중에 하나가, 어, 만 십구 세 되시는 분들이 과천에서도 당첨이 됐고 이번 이제 개포 팔 단지에서도 당첨이 됐습니다. 물론 어, 기관 추천이라는 걸 통해서 뭐 장애인이라든가 십 년 이상 장기 군복무를 하셨다든가 그다음에 북한에서 오신 새터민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특혜를 줬다라고는 하지만 실제 이 부분들이 과연 그만큼의 재산을 가지고 이, 어, 대출도 없는 이 아파트를 살 수 있었겠느냐라는 거에 대한, 어, 특혜 논란도 이미 발생이 된 상태인데다가 특별공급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지금 이제 분양가 자체가 십억이 넘다 보니까 오히려 강남에 있는 현금 자산을 갖고 있는 젊은 층들이 부모님들한테, 어, 어떻게 보면 세금을 내서라도 증여를 받아서라도 특별공급을 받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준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물론 십 대, 이십 대가 당첨됐다. 이 자체만 봤을 때 문제가 될 게 없죠. 하지만 사회적 취약계층 또 무주택 서민을 위한 배려가 특별공급이라고 친다면 당초 취지와는 크게 벗어났다는 생각이 뭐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특별공급이 어떻게 보면 서민들을 위한 것이고 앞으로 주택을 강남에 진입해서 살 수 있게끔 해주겠다고 했는데 문제는 똑같은 형평성의 기준에 잡히다 보니까, 어, 일반 무주택 서민들 같은 경우는 청약을 신청하고 싶어도 자본 조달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별공급 자체에서도 자격심사 자체에서도 뭐 된다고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이 아파트를 분양받는다 하더라도 자본 조달이 안 되기 때문에 청약 자체를 못하는 상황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수저들, 이른바 현금을 갖고 있는 분들만이 어떻게 보면 특별, 특별공급에 청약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한정적인, 어, 소수계층들이 청약을 할 수밖에 없는 구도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취지하고는 전혀 어긋난 시장 상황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각에서는 이런 고가 아파트에 특별공급을 꼭 해야 하느냐 이런 주장도 나오는데 일리 있는 주장 같기도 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네.
지금 특별공급 자체의 의도가 사회 주거 취약계층을 위해서 좀 더 좋은 주거 환경에다가, 어, 넣겠다라는 개념인데 결국에 공공임대라든가 공공주택 공급 자체가 부족한 현, 현실에서 좋은 주택을 준다라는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취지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본다면 특별공급 자체에서의 어떤 가격에 대한 어떤 대출이라든가 어떤 현실적인 문제를 보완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어떤 공급 제도라는 것 자체가 일부 계층을 위한 특별공급으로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신혼부부 소득 기준에 대한 개선 목소리도 나옵니다. 사실 이제 신혼부부가 몇 년 사이에 수억 원을 모은다는 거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네, 이번에 얘기가 제일 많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요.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뭐 십 대라든가 이십 대 초반 그 학생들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되겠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결혼을, 결혼을 해서 주거 분리가 일어나는 세대 같은 경우는 이게 아파트를 청약을 해서 그 입주 때까지 놔야 되는 그 돈들에 대해서 가족이나 친인척 아니면 주변을 통해서도 어, 대출을 꼭 금융권이 아닌 형태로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어, 편법 증여가 아니라 합법적인 증여가 된다라는 이 논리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 신혼부부에 대한 기준 자체가 좀 더 많은 공급이나, 어, 그 공급량을 십 퍼센트 이상을 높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강남권역의 이십, 삼십 대에 좀 자산이 많은 분들 위주로 이번에 편성이 됐다라는 것 때문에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거고요.
특히 이제 도시 그 근로자 소득 기준으로 해서 어떤 제한폭을 둔다라고 하더라도 문제는 이게 이제 사대보험을 내는 기준으로 평가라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어, 현금 증여가 많은 자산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건물 임대 수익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법인 형태로도 자본을 받을 수도 있고 다양한 어떻게 보면 탈루 형태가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논란 끝에 국토교통부는 증여세 탈루 경우 등을 이제 집중 조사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네.
역시 이번에도 뒷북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사후적인 처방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의문인데 어떻게 보세요?
<laughs> 우선은 뭐 그 통계 자료라든가 아니면 어떤 특별한 대상자를 대상으로 해서 국세청에서 세무조사를 하는 것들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에 어, 이 자금이 어디서 났느냐, 특히 이제 자금 출처 조사에 대한 신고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어떻게 보면은 뒷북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 조사 대상을 추려낼 수 있다라는 어, 점도 될 수 있지만 문제는 이분들이 올라왔다고 표면적으로 올라왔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도시근로자 입장에서 어, 내가 지금 당장에 세대 분가가 되지 않더라도 부모 밑에서 있으면서도 내가 충분히 이 돈을 마련을 했고 특히 어, 원금 상환 기준이 아니라 이 친인척이나 주변을 통해서 공급을 받은 어, 자본 같은 경우에는 일부 이자만 지급을 하더라도 이 대출 상환이 충분히 가능한 구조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자본의 조달 부분에 대해서 근거를 잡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매달 통장에다 실제 이자를 지급했다라고 한다면 또 법적으로 이걸 또 어, 강제 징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떤 선이냐 후냐의 문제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번 공급이나 이런 어떤 제도적인 문제가 현실적으로 그 서민 주거 안정, 그다음에 가격을 안정화시키겠다는 정책이 오히려 시장에서는 역효과가 나고 있는 거고 점점 양극 형성으로 분리되는 현상으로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금 문제에 있어서나 어떤 징수 문제에 있어서도 이번에도 큰 영향이 없지 않을까 그렇게 시장에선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네, 당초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했던 특별 공급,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또 고민이 좀 필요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